오늘 말씀은 사사기 8장 13절에서 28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는 유혹에 대한 경고. 어떤 일이든 자랑할 때 그 일에 대한 참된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여러 사건들 속에서 종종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드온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순간이 어떻게 우리의 신앙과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을 무찌른 후에 그가 개인적인 복수와 명예를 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드온은 미디안 왕들인 세바나 살문나를 포로로 잡아 그들에게 개인적으로 복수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그가 승리 뒤에 느끼는 만족감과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는 유혹을 견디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미디안의 왕들을 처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면서 사람들의 칭찬과 명예를 기대했습니다. 사람들은 돌아온 기드온에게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제안하지만 그는 나는 왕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왕이시다고 말하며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금으로 만든 에봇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숭배하게 되죠. 결국 이 작은 유혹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우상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드는 문이 되게 합니다. 우리가 어떤 승리나 성공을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 내가 잘했으니까 영광을 받는다는 생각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 삶도 신앙의 진리를 왜곡하게 되고 작은 우상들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유혹에 대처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에서 신앙의 본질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과 승리 뒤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려는 유혹이 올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음을 고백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분께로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하며 어떤 것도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아멘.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그 주님이 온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바라봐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